내가 주는 팁으로 하면 누구든지 줄 놓고
겸손하게 잘 배웠습니다.
킵서핑 많이 구독해주세요. 이 나의 꿀팁은 너무 많이 보내지 마, 영상에. 여기 와서 배워. 내가 주는 팁으로 하면 누구든지 줄 놓고 뭐 10분, 20분 갈 수 있지.
타봤어?
아니? <laughs> 처음이죠. 간지나게 타보기 위해서 영상도 많이 봤습니다. 한번 직접 타봐야 알 것 같아요.
준비를 많이 했네.
아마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시죠. <laughs>
대로만 하면 다 할 수 있어.
너 웨이크 타봤어요?
아니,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저 떨려요.
이게 나중에 저거
따로 준비한 건 있나요?
어제 영상을 켈리아 모니즈 거를 좀 봤습니다.
켈리아 모니즈가
네, 웨이크 서핑한 게 있어갖고 거기에서 로깅하는 걸 좀 보고 왔어요.
그럼 오늘 목표가 있다면?
N5.
들으니까 하더라.
<laughs>
이런
타봤어?
네, 저 용일이 형이랑 한번 타봤었어요.
이 프로급들은 굳이 설명을 많이 안 해도 다 한 번에 거의 다 하는. 예전에도 한 번에 했어.
<laughs> 아니.
근데 프로급 애들은 진짜 빨리 다 하더라고.
아,
역시 뭐 보드 하루 이틀 탄 거 아니잖아. <laughs> 웨이크보드 시즌은 매니아들은 3월부터 거의 얼음물이죠, 얼음물.
음,
근데 여기는 5월 달부터 수온이 많이 따뜻해져서 그때부터 보드숏만 입고도 탈 수가 있고, 10월? 보통은 10월, 11월에는 너무 바깥 기온이 너무 추워져가지고.
음, 아.
왁스를 그냥 막 뿌리고 있어 지금.
웨이크가 뭐냐면 이게 이제 우리 딸내미 장난감인데 <laughs> 이게 보트라고 치면은 얘가 이렇게 지나가잖아. 양쪽에 이게 파도가 쭉 생기는데 배가 만들어준 파도 뒤에서 탄다고 해서 얘는 파도가 웨이브가 아니고 얘는 이제 웨이크라고 하는 거야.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출발하는 방법, 웨이크 서핑의 출발하는 방법인데, 여기에서 이제 출발을 하는데
출발할 때는 한 손만 있으면 돼. 오른손으로 핸들을 잡고 자기가 출발하면 가운데서 파도가 생기잖아.
이 턴을 닥치면 나갈 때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출발하자마자 왼쪽 레일에 체중을 싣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왼쪽으로 나가.
이게 굉장히 쉬워. Shortboard는 무조건 자켓을 입고 있어요. 이 자세는 이 라이프 베스트의 부력이 있어야만 가능, 이게 편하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핵심, 뒤꿈치를 눌러야 되는데 그래야 발바닥이 붙으니까. 이거는 이제 skimboard나 웨이크 서핑보드, 볼륨이 좀 없는 보드들이 이게 좀 쉽게 되는 거고, 핸들이 당길 때 보드 위에 탁 안착해주면 돼. 그 타이밍만 맞으면 누구든지 할 수는 있는데, 이제 바다 서핑을 타는 사람들의 실수가 뭐냐면 줄을 빨리 놓고 싶어 하니까 너무 빨리. 자, 그럼 바로 준이부터 해볼까?
해봤다고.
준이는 해봤다며?
준이 해봤는데?
물어봐줘.
어떻게 탈 것 같아?
겸손하게 잘 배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핀 가운데 거 빼는 게 나을 거야.
아, 트윈입니다.
트윈, 일단 해봐봐. 이게 힘들 거야. 야, 상관없어. 전혀 상관없어. 핸들 잡고, 뒤에 핸들 잡고. 자, 다리 뒤꿈치를 올려.
저 한 손으로 잡는 거예요?
그렇게 가도 네가 편한 대로 한번 해봐봐. 원래 했던 대로.
네? 아, 형, 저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뒤꿈치만 올려. 그렇지. 자, 핸들 잡아. 핸들 잡아. 핸들 잡아. 핸들 잡아. 이제 양손으로 잡아야 돼, 핸들을. 오케이.
뭐야, 몸개그 할 줄 알았는데.
재밌다, 재밌다.
땡기면 뒤꿈치 눌러서 올라서 올라서. 오케이. 나이스. 왜 이렇게 흔들려? 왜 이렇게 흔들려? 호랑나비인데, 호랑나비. 아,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됐다, 됐다.
잘하네. 오른쪽으로 아예. 아예. 오. 오. 야, 중심 좋다.
아니, 괜찮은 좋아요라고.
괜찮은데?
여유롭게.
야, 중심 좋다.
내가 했잖아. 프로들은 이 정도는 그냥 안 돼.
악어 조심해, 악어.
갑니다.
아, good shot.
이게 3핀이라서 턴이 좀 되는데? 근데.
It's the moonrise taking shape. You got the whole world pressed to your face, and when you look round, all you see are stars. What they say, they don't know. It's like a paper cut that seems to grow until all that hurt seems to feel like home. You're down on your knees and over your head, all the bad memories play over again. And heaven only knows how far it's really gone. You're down on your knees with your heart on your sleeve, and heaven only knows. It's a car crash every day, your nightmare, nothing you can say. So you scream out, but no one hears your cry. Can't remember when you felt so alone, nothing left to do. So you go get stoned, and when you look round, all you see are stars. You're down on your knees and over your head, all the bad memories play over again. And heaven only knows how far it's really gone.
아름답다.
You're down on your knees, your heart on your
아, 신나. 재밌어, 진짜 재밌어.
아, 재밌어 보여, 엄청.
sleeve, and heaven only knows.
무슨 일이야?
근데 재밌는데?
천천히 했으면 더 빨리 했을 텐데 처음에 좀 급하게 해가지고.
어떻게 잘 타는 건가요, 저거?
어, great. <laughs>
So don't give up, 'cause I know there'll be brighter days. So don't give up, 'cause I know there'll be brighter days.
가서 우리 나무 해서 오는 거 아니에요? 3개월 뒤에 유민.
자세 좋다.
김용일의
웨이크 서핑 스쿨!